함수 fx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물론 이 극한 형태를 식 변형해서 미분 계수 형태로 고치는 문제잖아. 그런데 자, 이것도 공식화 시킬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더하기 mh-f의 a 더하기 nh꼴은, 자, 기억을 하세요. H 앞에 있는 이 계수 m에다가 빼기 n 한 다음에 바로 f prime a가 됩니다. M-n f prime a를 기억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 식은 바로 할 수 있죠. 이 h 앞에 계수가 1이고 그 다음 계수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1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 1에 f prime 2가 되면서 우리 구하는 녀석은 2f prime 1을 구하는 문제거든요. 그럼 이때 f prime x를 구하셔야 되겠죠. 근데 저 로그 형태에서 진수 지수를 앞으로 뺄 수 있으니까 2x 3승 lnx에서 미분합시다. 그럼 앞에 미분하면 6x제곱 lnx 더하기 2x 3승 곱하기 x분의 1이 되겠지. 따라서 6x제곱 lnx 더하기 2x제곱이 되면서 f'2 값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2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6e의 제곱 ln2는 1입니다. 더하기 2e의 제곱이 되고 8e의 제곱, 우리 구하는 녀석은 다시 곱하기 2 하시면 되니까 정답은 16e의 제곱이 되겠습니다.